이공이일 일 학기 기말고사 서울고 육 번 문제입니다. 생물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생물권을 물어봤습니다. 자, 기역번에 생물권은 기권, 수권, 직권에 분포한다. 그렇죠. 참고적으로 외권은 생명체 없어요. 조심하시고. 니 번 수성에 생물권이, 생물이 존재하지 않는 이유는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별이 없기 때문? 이건 아니죠. 별은 있죠. 태양에서 가깝잖아. 그죠? 어, 태양이 별이잖아. 태양에서 에너지 안정적으로 줘요. 문제는 여기 이제 물이 없는 거지. 물. 그죠? 물이 없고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대기도 없고, 이런 것들이 큰 원인인 거지. 됐지? 뒤번에 행성에 생물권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액체 상태에 물이 있어야 된다. 그렇죠. 정확하죠. 어, 가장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죠. 될까? 답은 기역 디귿. 됐죠? 이공이일 일 학기 기말고사 서울고 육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